앗, 방금 진짜 아찔했죠? 횡단보도 앞에서 급정거, 심장이 쿵쾅. 운전하다 보면 한 번쯤 다들 겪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말이죠. 2020년 11월부터 보행자 보호 의무가 확 바뀌었고 2025년부터는 더 강력하게 바뀐다는 사실. 이걸 모르면 지갑 털리고 면허도 날아갑니다. 놓치면 진짜 손해예요. 오늘 영상에서 2025년부터 바뀌는 교통정책, 그리고 횡단보도 앞에서 어떻게 해야 지갑과 면허를 지킬 수 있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헷갈리는 우회전 확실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신호가 빨간불인데 횡단보도에 사람이 없어요. 그럼 지나가도 될까요? 또 하나, 우회전하려고 하는데 보행자 신호가 파란불이에요. 사람이 없어도 멈춰야 할까요? 헷갈리시죠? 보행자가 건너고 있거나 건너려고만 해도 무조건 일시정지입니다. 안 지키면요? 범칙금 6만원, 벌점 10점. 게다가 2025년부터는 통행하려는 움직임만 보여도 정지. 예전보다 훨씬 엄격해졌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2025년에 바뀌는 핵심 교통정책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음주운전 방지장치 도입. 음주운전 2회 이상 걸린 분들은 음주 감지장치 달린 차량만 운전할 수 있어요. 술 마시고 운전? 이제 아예 못해요. 일종 자동면허 신설. 10톤 미만 특수차량, 3톤 미만 건설기계도 이제 자동면허로 오케이. 면허 따는 기준이 조금 달라집니다. 보행자 우선도로 확대. 사람 많이 다니는 골목길엔 차량 제한, 보행자 먼저. 배출가스 4등급 차량 통제. 서울 사대문 안 4등급 차량은 이제 출입 금지. 차종 확인 꼭 하셔야 해요. 공회전 제한 강화. 이제 2분 이상 공회전하면 과태료. 전국 확대 예정이니까 습관부터 고쳐야 합니다. 친환경차 혜택 축소. 전기차, 수소차 혜택 줄어듭니다. 고속도로 통행료 감면 점점 줄어요. 운전 계획 다시 세우셔야겠죠? 음주운전 처벌 강화. 측정 거부? 더 세게 처벌. 면허 정지 취소는 물론 징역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교육 의무화. 자율주행차 운전하려면 교육 먼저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고령 운전자 면허 관리 강화. 고령자분들 면허 갱신 주기 짧아지고 교육도 필수. 안전 위해 꼭 필요해요. 이륜차 검사 제도 도입. 이제 오토바이도 정기 검사 안 하면 과태료 꼭 기억하세요. K-패스 확대. 교통비 아끼는 비결. K-패스 놓치지 마세요. 2025년 교통정책 복잡하게 느껴지시죠? 근데 결국엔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한 거예요. 조금만 더 주의하면 지갑도 지키고 면허도 지키고 가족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안전운전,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